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카트라이더 종이접기로 일단 미니카라기엔 뭔가 좀 그러고, 그렇다고 해서 또 캐릭터도 아닌 광속 배지, 광속 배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좀 꾸밀 조각도 붙였습니다. 여기 다리도 표현했고요. 옆에 이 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두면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 얘를 이제 세워주면은 이렇게 세우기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얼굴을 반대로 이렇게 구십 도로 회전해서 붙여주면은 이제 그 누워있는 광속 배지가 되는 거죠. 아직 여기 귀를 붙이지 않았는데 귀는 나중에 여러분이 붙이시면 되고요. 일단 이번 시간에는 꾸밀 조각은 붙이지 않고 기본 몸체와 이 얼굴의 이 살색 부분 그리고 배 부분만 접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출발하시죠. 준비물은요. 이 머리로 할 사분의 일 색종이 한 장, 그 다음 주황 색깔, 그 다음에 기본 주황색 종이 한 장, 그리고 배에 붙일 하얀색 꾸밀 조각 하나, 그리고 이제 얼굴로 할 살구색 종이 한 장, 꾸밀 조각, 그 다음 풀, 그 다음 이 조각, 조각들을 붙여줄 풀, 그리고 머리와 몸을 고정시켜줄 풀, 그 다음 요 다리를 만들어줄 가위입니다. 일단 접으러 가볼게요. 우선 머리 먼저 접겠습니다. 머리는 이 주황 색깔 사분의 일 색종이로 접어주도록 할게요. 우선은 주황색을 아래로 내려주고 사각형 반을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펼치고 반대로 또 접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선이 생기죠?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네 부분을 모두 접어주는데 이렇게 약간 둥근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가운데에서 띄워서 이 정도 최대한 많이 띄워서 접어주세요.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띄우지는 말고 딱 적당하게 약간 둥근 느낌이 나도록 띄워주세요. 약간 이런 정도로. 일단은 전 크기를 조금 크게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작게 만드실 분들은 여기를 한 번 더 살짝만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접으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조각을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머리로 할 조각의 부분에 풀을 붙여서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제가 조각을 좀 너무 작게 잘랐네요. 일단 이렇게 해주고 일단은 꾸미는 것도 지금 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는 보면은 눈도 있고 갈색이요, 띠도 있죠. 이 녀석들을 이제 갈색, 갈색, 그러니까 갈색 자투리 종이를 활용해서 이렇게 머리카락을 만들어줍니다. 머리띠처럼 머리카락을 잘라주면 됩니다. 약간 둥그스름하게 이 정도로 잘라주세요. 좀 길쭉하게 잘라주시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카락을 딱 붙여주시고 일단은 이제 갈색은 필요가 없고요. 이제 흰색 종이를 이용해서 눈을 잘라주세요. 한쪽은 크게, 그리고 한쪽은 조금 작게. 이쪽을 크게 하고 그리고 다른 쪽을 작게. 또 너무 크, 너무 크기 차이가 나지, 나게 하지는 마시고 그냥 딱 적당할 정도로, 적당할 정도로 딱 접어주세요. 좀 잘라주세요. 적당하게. 적당한 크기로 얘를 이제 눈알을 서로 크기가 차이가 조금 나도록, 너무 많이 나게 하지 말고 이 정도로. 이제 흰색 종이 필요 없고요. 이제 얘네를 붙여줍니다. 눈알의 위치를 정해서 딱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펜을 준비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눈동자를 그려줍니다. 이것도 한쪽은 좀 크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입으로 할 점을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광속 배지의 머리가 완성됩니다. 일단 풀뚜껑을 닫아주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몸체를 접겠습니다. 몸체도 아까 머리처럼 사각형 반을 접어주시고 펼쳐서 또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띄워서 얘는 조금만 띄워서 이 정도만 딱 적당할 정도로만 띄워줘서 접어주고 이 몸과 크기가 좀 비슷할 정도까지 계속 접어주세요. 이 정도 사이즈로 접으실 분들은 네 번을 접어주시면 돼요. 제가 네 번을 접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대충 크기가 맞도록 접어주시고요. 전 한 번 더 해야겠네요. 저처럼 이렇게 크게 하실 분은 세 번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모양은 뒷부분이기 때문에 모양은 거의 상관없고요. 이렇게 접고 이제 이 머리 쪽에 이렇게 세워질 부분을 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도 다 벌려주고 일단 다리를 먼저 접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가운데에 맞춰서 살짝만 접은 선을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변과 이 변의 요 꼭지점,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점까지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가위를 넣고 딱 잘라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리가 되죠? 이제 얘를 아주 살짝만, 약간 그 어몽어스 다리 만들 때처럼 살짝만 옆으로 옮겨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광속 배지의 발이 되고요. 일단은 요 배에 붙여줄 하얀 걸 붙여줍니다. 작게 만드실 분들은 제가 자른 크기로 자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만드실 분들은 저보다 최대한 크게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에, 이쪽을 팔을 접겠습니다. 팔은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번에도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리와 몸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일단은 얘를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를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일단 뒤로 당겨주고 머리의 밑부분에 살짝 풀을 발라준 다음 이쪽에 붙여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뛰라이더인 광속 배지를 접어보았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다리도 있고요. 이렇게 뛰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워있는 걸로 이렇게 세워서 누워있는 걸 하실 분들은 머리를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 돌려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꾸미기까지 다 한 광속 배지 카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황당한 카트인 광속 배지, 어미 그리고 아기를 접어보았습니다. 이 아기는 제가 예전에 접었던 거고요. 이거는 이제 이번에 접었던 거예요. 재밌게 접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